박근혜는 외롭고 힘들 때 최순실이라는 여자한테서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제 어떡합니까? 지켜줄 내용을 이야기해줄 그 어떤 그 최순실이가 구속되어 버렸습니다. 이제 부산 시민들이 이야기할 때입니다. 박근혜는 부산 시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당신은 힘을 얻을 것이다. 그 분노와 열망을 담아서 박근혜 정권 퇴진 부산운동본부 출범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과 각종 불법 비리들은 사상 초유의 헌정 파괴이자 민주공화국의 신성한 주권을 부당하게 찬탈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로 인해 지금 이 나라는 연일 비상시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득권 세력 일각에서는 이를 혼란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주권자인 국민들은 정반대로 이를 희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빠질 것도 없다. 박근혜 최순실과 공범들이 대통령의 자리에 국정운영의 한복판에 있는 것이 오히려 가장 큰 혼란이고 불안이다. 이런 절규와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를 하루라도 빨리 종식시키려는 국민들의 거국적인 행동에서 오히려 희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이러한 비상시국을 하루빨리 종식시키는 길은 박근혜 정권의 퇴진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연일은 5만여 명의 국민들이 서울 광화문 광장에 모여들었고 지금 전국에서 박근혜 정권의 퇴진과 하야를 촉구하는 시국선언과 집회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서면에서 대학 캠퍼스에서 부산의 거리 곳곳에서 박근혜 정권 퇴진의 함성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심지어 중학생들까지 이 역사적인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퇴진과 모든 책임자들의 전원사퇴, 철저한 진상규명과 엄벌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수습될 수 없다는 국민의 목소리가 나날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산의 시민사회단체들은 이 비상시국의 8.9 혁명, 부산민주항쟁, 6월항쟁의 주역이었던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가는 동시에 강력히 행동하는 박근혜 정권 퇴진 부산운동본부를 결성하여 한 목소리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를 외쳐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땅에 떨어진 민주주의의 가치, 상식의 가치를 회복하는 첫걸음은 박근혜 정권의 즉각적인 퇴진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합니다.
거국 중립내각을 구성하거나 총리나 장관, 청와대 비서 몇 사람 잘라낸다고 해서 국정농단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촉발된 국민적 분노가 희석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 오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엄중 경고합니다. 국정농단과 민주헌정 질서 파괴, 그리고 각종 추악한 불법 비리의 몸통이 박근혜 대통령인데 몸통은 가만히 두고 깃털 몇 개를 뽑아낸다고 해서 이 비상시국이 수습될 리 없고 범국민적으로 치솟는 분노가 절대 사그러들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건의 몸통이자 최고 책임자는 명명백백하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권좌에서 내려오지 않는 한 정권에 의해 철저히 장악되어 있고 사유화되어 있는 검찰이 결국 꼬리 자르기만을 지속할 것이라는 것은 명백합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진실규명과 국기를 바로 세우는 출발점은 박근혜 대통령 퇴진뿐입니다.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청와대 새누리당이 이것을 거부한다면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 커져서 결국 제2의 6월 항쟁과 같은 불같은 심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퇴진시키는 일은 국정원 대선 개입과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히는 일이 될 것이며 역사 교과서 국정화를 저지시키는 일이 되며 한반도를 파국으로 몰아넣는 사드 배치를 철회시키는 것입니다. 노동자 서민은 죽이고 재벌만 배를 불리는 세상을 바로잡는 것이며 백남기 농민에게 가해진 국가폭력의 책임자를 처벌하는 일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을 모든 생명과 인권이 존중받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로 바꾸기 위한 국민적인 명령입니다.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고 민생을 되찾고 평화를 지켜야 하는 국민의 소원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겪는 불안과 고통은 하루라도 더 빨리 끝내는 일은 박근혜 대통령의 결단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당신의 말씀처럼 진정 당신이 국민만 바라본다면 사퇴 결단은 우리 국민에 대한 최후의 화답이 될 것이며 진정한 소통이 될 것입니다. 민생 파탄, 남북 대결, 총체적 무능 비리정권, 박근혜 정권이 퇴진하는 것만이 한반도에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일임에 동의하는 우리 부산의 여러 시민단체 여러분들과 시민들의 결의를 모아 2016년 11월 5일 오늘 박근혜 정권이 퇴진하는 그날까지 대동단결해서 싸우겠다는 결의로 박근혜 정권 퇴진 부산운동본부 출범을 선언합니다.